自由が丘の駅で大井町線から降りるとママはトトちゃんの手を引っ張って改札口を出ようとしたトトちゃんはそれまであんまり電車に乗ったことがなかったから大切に握っていった切符をあげちゃうのはもったいないなと思ったそこで改札口のおじいさんに この切符もらっちゃいけないと聞いた。おじさんはダメだよ。自由が丘の駅で大井町線から降りると自由が丘駅の大井町線で降りれりゃん、お母さんはママはととちゃんの手を引っ張って。手を引っ張る。手をざば 끌다. 히파르가 잡아 끌다. 가이사츠그치오 대요우또시다 개찰구를 나가려고 했다. 데르 나가다. 요우토는 뭐뭐 하려고 하다 할때 뭐뭐 하려고 요우토스르 대요우또시다 나가려고 했다. 토토짱와 소래마대 아마리 댄샤니 노타구토가 나갔다까라다이세츠니 니기떼 있다 기쁘오. 아기 짜은 와.못하이나이나 또 묻다.토토창은 그때까지 그다지 전철에 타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소중하게 지고 있던 표를 주는 것은 아까운데라고 생각했다. 못 타이나이나, 아깝다. 노타고또가 나았다 까라. 전철을 탄 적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타고또가 아르라는 것은 뭐뭐 한 적이 있다. 타고또가 나이. 나이는 부정이에요. 뭐뭐 한 적이 없다. 그러면 없었다. 이거는 과거형이잖아요. 고토가 다 가이사그 치는오지상이 고노 키프모라짜 이케나이? 배철구의 아저씨에게 즉 영무원이겠죠? 영무원 아저씨에게 고노 키프모라짜 이케나이? 이티케 모라우, 모라은은 모모 봤다거든요. 이케나이. 이케나이는 모모 하면 안 돼. 이 표, 이 티켓 주면 안 돼요. 받으면 안 돼요. 또 기이다. 무지상화 다메다요. 아저씨는 안 돼. 지요가오카노에키 오오이 마치생까라 오릴또 마마와 도토짱노 테오 힙파테 가이사츠그치오 데요오토시타 トトちゃんはそれまであんまり電車に乗ったことがなかったから大切に握っていった切ップをあげちゃうのはもったいないなと思った。そこで改札口のおじさんにこの切ップもらっちゃいけないと聞いたおじさんはダメだよ。